네, 사랑의 불시착에서 북한의 특급장교 리정혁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철저히 원리 원칙을 따르는 엘리트 군인의 강직한 모습을 어떻게 보여주실지 궁금한데요. 네, 이어서 정면 또한 바라봐 주시고요. 차가운 카리스마와 인간미 있는 모습을 함께 보여주신다고 하는데 너무나 기대됩니다. 네, 오른쪽 끝까지도 한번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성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혁명적 훈남 리정혁 동무. 아, 이 따뜻한 눈빛 여러분들 많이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살짝 손을 흔들어서 좀 자연스러운 모습. 예, 지금 뭐 장교에 완전 빙의가 돼가지고 조금, 예, 좀 강직하고 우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데, <laughs> 네, 정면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예, 반갑게 손을 흔들어 인사를. 네, 오른쪽 끝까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네, 현빈 씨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어서 손예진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주시고요. 손예진 씨는 극중 재벌 3세이시지만 자신의 능력으로 패션 사업을 일군 기업 CEO로 등장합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아, 눈부신 아우라와 함께 사랑스럽고 엉뚱한 면모도 보여주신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하이 클래스의 모습, 윤세리로 어떻게 변할지 너무나 기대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손예진 씨 연기 변신 여러분들 많이 기대되실 텐데요. 자, 정말 셀럽 윤세리로서의 오늘 모습, 가디건에 살짝 이 트윙클 트윙클 빛나는 우리 손예진 씨, 손예진 씨만이 소화할 수 있죠. 네, 아름다우십니다. 오른쪽 끝까지 한번 다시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다가가기 어려울 것 같은데, 우리 손예진 씨 오늘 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정말 여신 강림입니다. 네. 우리 손예진 씨와 함께 이어서 현빈 씨와 커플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빈 씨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주시겠습니까? 네. 아. 예, 뒤에 계신 분들도 촬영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예, 배려 부탁드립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이 두 분 정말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주실 예정입니다. 워낙 뭐 이 두 분의 만남부터 화제가 됐죠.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작품에서 두 분이 보여주실 리정혁과 윤세리의 가슴 떨리는 로맨스 얼른 보고 싶네요. 네. 정말 주말이 너무 안 와요. 빨리 좀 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으실지 두 분의 커플 케미, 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다음 포토타임 우리 서지혜 씨 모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무대 위로 올라와주세요. 네, 서지혜 씨는 평양 최고급 백화점 사장의 외동딸, 러시아에서 첼로를 전공하고 돌아온 북한의 퀸카, 맵장녀이자 리정혁의 약혼녀 서단역을 맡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겉으로는 좀 틱틱대지만 좋아하는 마음을 감추지 않는 순수한 면모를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죠. 네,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서단의 솔직 당당함에 여성분들도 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가죽으로 굉장히 멋진 우리 당당함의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도도한 맵장녀 서단의 모습, 네, 많이 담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네, 살짝 손을 들어서 자연스러운 모습도, 네, 우리 서지혜 씨. 아, 당당한 맵장녀, 퀸카로서의 모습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서지혜 씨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네, 이어서 김정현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정현 씨는 드라마에서 이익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젊은 사업가 구승준을 연기할 예정입니다. 네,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이 야심 가득한 명예미친 사업가의 매력, 과연 어떻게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워낙 또 완벽한 외모와, 예, 정말 연기 천재 우리 김정현으로 불리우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또 복귀하는 작품인 만큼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거라 기대가 큽니다. 네, 오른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예의 바른 김정현 씨의 모습 너무 고맙습니다. 자, 이 구승준의 매력, 이 무대 위에서만큼은 다 표현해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사랑스러운 하트, 아, 환한 미소와 함께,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자리인 만큼 많이 긴장될 것도 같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네네, 우리 서지혜 씨와 함께 커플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서지혜 씨, 김정현 씨. 극중에서 두 분은 각자 현빈 씨, 손예진 씨와 미묘한 삼각구도를 이룬다고 합니다. 왼쪽부터 함께 시선 맞춰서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이 두 분이 이렇게나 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다고 하는데요. 예, 자, 이어서 정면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서단과 구승준의 관계에도 여러분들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네, 하트로. 아, 좋습니다. 자, 단상에서만큼은 두 배우분이 그야말로 완벽한 two shot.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두 분. 네. 자, 왼쪽 다시 한번 하트로. 네, 이 두 분이 펼쳐줄 또 다른 케미, 과연 어떤 관전 포인트가 숨어 있을지. 오른쪽 끝까지 다시 한번 부탁드려도 됩니까? 네. 오른쪽. 예. 와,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네, 두 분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단체 촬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빈 씨, 손예진 씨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현빈 씨, 손예진 씨, 서지혜 씨, 김정현 씨까지 이렇게 네 분 모시고 단체 촬영 진행합니다. 네, 좋습니다. 살짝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역시 왼쪽부터 함께 시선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분이 함께 서 계신 이곳이야말로 정말 불시착하고 싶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네 배우가 선사할 절대극비 로맨스 열기가 올 겨울 추위를 다 녹여버릴 정도로 아주 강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2019년 마지막이자 2020년 새해를 여는 명품 드라마 tvN의 사랑의 불시착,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화이팅. 예, 왼쪽부터 역시. 네. 자, tvN 토요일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화이팅! 네, 여러분들 많은 기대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사랑의 불시착 화이팅! 네, 좋습니다. 우리 네 분 함께 모여있으니까 하트로 또 한번, 예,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사랑의 불시착. 여러분들 하트로서 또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해드리는 최고의 드라마 연말연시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네. 자, 이어서 정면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사랑의 불시착이니만큼, 예, 여러분들께 또 하트 포즈로, 네, 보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주 토요일 일요일 밤 잠 못 들게 할 사랑의 불시착 네 배우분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